차 덮은 지 지금 오늘 세 번째지.
네.
근데 세 번째가 이렇게 차를 잘 덮는 사람 나는 처음 봤어. 정말. 모든 공정을 윤희는 빨리 익혔어.
아, 그 첫날에 다른 보살님들이 제가 못해가지고 다른 보살님들이 하셨잖아요.
어? 응, 응.
네.
손놀림은 네가 정확하게 익힌 거야. 그날 배운 걸 청년학교에서 풀어먹었지. 그지?
네.
청년학교 아들 전부 다 네 보고 잘한다고 난리 났었잖아.
네.
네가 첫날 아줌마들한테 못해갖고 어떻게 해라고 딱 배운 걸 네가 두 번째 풀어먹었어.
그분들도 두 번 하면 잘하지 않을까요?
카드 올해 두 번째야.
아, 정말 그래요?
청년학교.
유정민 선생님만 두 번 한 거 아니에요?
아, 다. 이 손놀림이 정확하게 빠른 사람이 있어. 니는 이걸 좀 빨리 익혔어.
여태까지 손재주 좋다는 말 들어본 적 없는데.
네가 손재주를 풀어먹을 데가 없었겠지.
항상 손으로 뭐 하려고 하면 잘 안 됐어요.
음. 아니, 나 혼자만 니 잘한다 소리 안 했잖아. 모든 사람 잘한다 했잖아.
음,
어? 숨어 있는 걸 발견한 거지.
음.
이 차솥에서 이 지금 초록 차 있지?
네,
이 색깔 변화되는 게 너무 나는 아름다웠어.
네,
이 미세한 색깔이 안 변한 것 같이 변하고 있거든.
네.
처음에 시커맸잖아. 점점 초록으로 바뀌잖아.
색깔 변화는 잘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?
네,
뭘 알겠어 지금? 손놀림 들죠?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어? 네가 지금 아무것도 없어.
네, 네,
그냥 하는 거지. 근데 손놀림은 좋아. 지금 네가 뭘 안다는 거는 오만방자한 거야.
네. 근데 보이차를 마시고 녹차를 마시니까 녹차가 너무 떫게 느껴져요.
응, 음. 보이차 너무 고급을 네가 마셔서 그래. 그런 보이차는 시중에 없어.
음.
오늘도 그 실험 해볼까? 보이차를 마시고 녹차를 떫은 게, 녹차를 떫었다 말하고 향기로운 녹차를, 녹차가 떫다?
네. 보이차보다 쓰고 떫다?
음, 표현이 다 다르니까.
음.
보이차를 마시고 녹차를 마시면 녹차가 너무 맛있는데.
그래요?
지금 이 차는 청년들이 만들어 놓고 왔는데 맛이 아쉬워서 내가 다시 맛을 내는 거야.
네.
맛을 살리는 거지.